Hi, nice to meet you. Awakening Designer TV. Subscribe and like. Don't forget. Love you guys.
영적인 사람이 조현병을 키우면 적당한 제목이 없습니다. 이런 일은 매우 드물기 때문입니다. 저는 커뮤니티 활동을 하다가 접고 12여 년 세속적인 생활을 하고 다시 영적 세계에 들어오면서 유튜브도 만들고 활동하고 있지만 여러 영적 채널 메시지 때문에 우연히 방문해보면 여전히 똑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예전에는 부정적인 사람이 아닌데 더 예민해지고 조현병 증세로 발전한 것이 매우 충격적입니다. 자신 집에 CCTV까지 설치해서 택배사 사진을 캡처해서 동물령이니 파충류령이니 개과령이니 이런 집착을 하는지, 애초 CCTV 목적은 조현병 환자들이 피해망상으로 그런 것을 설치하고 집착하는 형태가 전형적입니다. 왜 자꾸 철지난 과거 부정적인 뉴스와 현재 뉴스를 주제 삼고 계속 피해망상에 빠져 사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자신과 조금 사이가 좋지 않다고 생각되는 여러 사람들을 자꾸 떠올리고 공격성 이야기를 하고 최근까지도 자신을 공격하고 매도하고 있다고 피해망상에 빠지는 것은 대단히 심각합니다. 자신을 공격하는 실제 사건이 없음에도 자신을 공격한다고 망상에 빠지는 것은 정말 조현병이 무섭기는 무섭습니다. 병이 진행이 중증으로 가게 되면 망상, 환청, 환시, 환통이 오기도 합니다. 어떤 조현병 환자는 환통이 와서 사지가 불에 타는 느낌을 받고 칼로 쓸리는 극단적인 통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조현병과 관련 없이 치아 통증이 올 때 친족 중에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그때 슬퍼할 때 어느 날 슬픈 날만 치통이 온다고 합니다. 이것이 최면 치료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조현병이라는 것도 한순간에 생긴 게 아니라 어느 단계에 지속될 때 이러한 심리적 정신질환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길을 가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기 마음을 보고 자기를 관찰하고 내려놓아야 하는데 아직도 끊임없이 과거와 현재를 살아가면서 피해망상에 빠져 외계인 파충류 그레이개과 고양이과 조류과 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되풀이하는 것은 이해가 가지 않으며 또한 사진술을 이용해서 그것이 마치 진리인 양 맹신하는 것은 잘못됐습니다. 어떤 불교수도 학자는 조현병이 사전 지옥 체험이라고 합니다. 어떤 조현병 환자들이 모여있는 카페를 가면 위장 피해자라고 서로를 의심합니다. 만약에 그것이 극단적인 지옥이라는 공간으로 묘사한다면 임사체험자들 중 일부가 체험하는 서로를 못 믿고 얼굴과 사지를 물어 뜯는 그러한 광경이 펼쳐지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그들은 타인을 못 믿고 서로 적으로 인식하고 사나운 지옥개처럼 물어뜯기 때문입니다. 조현병에서는 강박증과 집착증이 매우 강합니다. 영적인 것과는 전혀 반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수행자 중에는 마장을 통해서 정신이 조현병처럼 이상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갑자기 자기 동수가 상대 동수를 의심하면서 공격적인 언행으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망상적인 말을 퍼붓고 욕을 합니다. 이런 마장이 어떻게 어떤 원리로 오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마장이 수행자를 조현병처럼 뇌를 바꿔놓는지는 의문입니다.
영적 수행이란 무의식에 남아있는 모든 낡은 에너지를 털어내고 정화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이 강한 무의식과 일부가 그것에 반항하고 더 강력하게 끈끈하게 힘을 키우고 현재의식에 대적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현재의식이 잠식을 당하면 그것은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빙의령에 잠식당하고 그것이 오랜 세월 체화되어 완전히 빙의령에 지배당하는 것처럼 이것을 퇴치하고 회복한다는 것은 거의 신급 아니고서야 힘듭니다. 강박증, 집착증, 공격성, 부정성, 의심, 피해망상, 환청, 환각, 환통, 많은 대표적인 증상이 나타납니다. 실생활에서 주변인 중에 조현병 환자를 2명 이상을 겪었는데 동일합니다. 그 중에 어떤 아주머니는 등 쪽에 글씨를 써놓고 다닙니다. 그 아주머니는 자신이 망상이 적대시하는 사람을 콱 죽어야 돼 라는 말로 되풀이합니다. 그것이 열흘 20일 가는데 강박증적이고 집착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그 아주머니가 십수년 전에 자궁암 유방암 수술을 해서 항암 치료도 받고 13년이나 지난 것을 보니 독하게 살아남았는데 평소 성격이 불같은 증상이 있고 얼굴 관상도 불같습니다. 마음의 병이 정신병을 키우게 한 것입니다. 그것이 길게 수년 십수년 지속되면 정신병으로 발전합니다. 조현병 환자들을 얼굴을 마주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어떤 때는 주변 사람들이 어떤 남자에게 아는 척하면 아는 척했다고 망상에 빠지는 경우도 종종 언급을 합니다. 어떤 남자는 저보다 나이가 5세 많은데 약간 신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돌아가신 어머니가 아들이 문제가 되니까 찾아와서 도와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잠자는데 돌아가신 어머니가 찾아와서 아들 이름을 부르고 그랬다는 사람 얘기가 생각나네요. 어쩌다가 마치 무당이 점치는 것처럼 지난 5년 동안 내향적이라 마음고생으로 일이 잘 안 됐군요. 오른쪽 허리에 새까만 게 붙었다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나가 떨어져 나갔다. 내가 이런 말 안 하려다 했다는 둥, 주변에 아는 동생이 있냐 있었다. 왜냐면 오른쪽 대장에 신경과민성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간혹 어쩌다. 그런데 아는 동생 새끼는 소시오패스 기질에 예전에 전직 사채업 수구먼이었던 애입니다. 그것도 동생놈도 조현병 증세가 조금 보입니다. 그 동생과 어울리지 말라 위험하다. 그런데 그 동생놈은 처음부터 아는 척하기 싫은데 친한 척 다가와서 같이 일하자고 하고 주변 사장들이 이 동생놈하고 얼마간 알고 지냈냐 묻습니다. 성격이나 정신이 일반인과는 다르기 때문인데 정신병입니다. 이 동생놈이 꿈에 자주 귀신이 보인다고 합니다. 당연히 사채업할 때 사람들 얼마나 괴롭혔겠습니까? 그 중에 안 좋은 선택을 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원한을 가진 귀신들도 달라붙었을 것이겠죠. 지가 하는 일도 저는 만성피로 때문에 혼자서 하던가 다른 사람과 해라 했더니 기어이 자꾸 불러서 같이 일하다 그만 좀 불러라 했더니 삐져서 말 안 하고 저녁에 잔소리 큰 소리를 늘어놓는 것입니다. 저것이 조현병인가? 아니면 혈액형이 물어봤는데 B형 혈액형인 것입니다. 이 자식이 거짓말을 수시로 하고 남의 얘기 부정적인 얘기를 자주 하고 없는 얘기까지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러 강박 집착 증세가 조현병입니다.
어느 날 서로 연락하지 말자 끊었습니다. 한번 전화와서 형 내 눈에 띄면 죽어 하길래 야 새끼야 내가 니한테 죽을지 니가 나한테 죽을지 어떻게 장담하냐? 그리고 지 휴대폰에 전화번호 지운다는 것입니다. 형도 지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우연히 2번 이상 얼굴을 마주쳤지만 아는 척 안 했습니다. 주변에 아는 저보다 5살 6살 많은 사람도 소시오패스 증세가 병적인데 나중에 얘기를 했습니다. 형 소시오패스 같아. 소시오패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나열했지요. 그러더니 한 달 두 달 전화 안 하더니 또 전화 옵니다. 소시오패스들은 사람을 처음 친한 척하고 다가와서 만만하게 보면 사람을 조종하려고 듭니다. 특징이 욕도 평상시 많이 합니다. 말끝마다 새끼야 얌마 하는데 지하고 내하고 동창도 아니고 아니면 고향 선후배도 아니고 맨날 허구한 날 새끼야 그래서 소시오패스 같은데 말을 하곤 합니다. 저는 직설적이라 사람 보고 까버립니다. 사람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우습게 보는 것 같아 인간들 하면서 한 번씩 까버립니다. 지하고 본격적으로 알고 지낸 것도 코로나 때이고 자꾸 매일 전화와서 애새끼처럼 얘기하고 해서 전화 6개월 차단하고 전화 풀었더니 나이 처먹은 게 왜 매일 돈 얼마 벌었냐? 돈 자랑질하고 남이 돈 많이 벌면 배가 아파하고 솔직히 딱 까놓고 나이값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옛날에 사돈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다는 인간들 전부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가 맞습니다. 왜들 그렇게 사는지 정신병자들 참 많습니다. 요즘은 20일, 25일에 한 번 전화 오는데 일 갈 때마다 전화질을 해서 GPS 추적하나 작년에 사진을 문자로 보내면 되지 링크를 걸어서 피싱으로 위치 추적하나 생각될 정도입니다. 흥신소나 비슷한 곳에서 프로그램을 사서 돌릴 수도 있고 왜냐면 소시오패스 중에서도 거의 정신병자 수준이라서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것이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니고 예전에 뉴스와 유튜브에서 딜러가 있고 프로그램을 돌리는 방법, 공무원과 통신사 직원을 돈으로 엮어서 외부 정보를 유출하는 불법업자들이 취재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시오패스들은 일반 사람과 전혀 다릅니다. 소시오패스도 적당해야 괜찮은데 정신병 수준이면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공감 능력도 없고 전두엽이 망가져서 표시가 납니다. 얘네들에게는 파충류 혼체와 아콘 마귀들이 숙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옛날에 직장 생활할 때는 이런 소시오패스들이 저에게 직접적으로 해를 가하지는 못했습니다. 딱 하나 고향 다른 동네 친구 하나가 있는데 출신이 부모가 결혼하기 전 집안 반대로 친구가 출생했고 어머니는 미국 가고 아버지는 다른 사람과 결혼하고 친구네 어머니 젖을 함께 먹고 자랐는데 DNA 출신 자체가 안 좋고 애가 소시오패스 특성이 있어 질투심, 시기심, 탐욕심이 악마급이 됩니다. 병적 증세도 보통이고 그런데 이제 고물계통에서 일하다 보니 이런 인간들을 좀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자원일을 안 하고 직업을 바꾸었지만 정신병자들이 좀 보입니다. 여기에는 예전에 사채업하다 쫄딱 망한 형도 있었는데 나중에 오토바이 타고 고물 수집하고 건달 출신인데 전두엽은 살아있어서 인간 천성은 좋은데 일이 잘 풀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체급도 크고 덩치도 있고 몸동작도 걷는 걸음이나 몸의 반응이 민첩하고 싸움을 많이 해서 그런가 아무튼 술로 맨날 사니까 몸이 축 늘어지고 망가지고 허리도 안 좋고 하니까 일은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고물 수집을 시작했는데 이제는 젊은 친구와 붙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동종업 젊은 친구가 자신에게 욕하고 무시했다고 멱살 잡고 서로 싸우는 것을 보니 인생 드라마입니다. 그 동생과 어울리지 말라, 위험하다. 귀신이 붙은 게 분명합니다. 저는 생각만으로 사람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화가 나거나 강력한 염을 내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단전호흡 구단 수행자가 저보가 1단계 명상법만 배우고 그 이상 배우지 말라고 합니다. 타인이 안 좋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1분 후 본인에게도 안 좋을 수 있다. 그 말을 묻지 않고 이해했는데 사념이 강력한 것 같습니다. 소시오패스 같은 친구를 보낼 때 아, 저 새끼랑은 인연을 끊어야겠다 하니까 어머니 외삼촌 있는 미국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4세 5세 고아원에 있을 때 먹은 것도 없는데 원장 누나가 술래잡기를 계속 시키는 바람에 기진맥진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 순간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누나 다리 다쳤으면 좋겠다. 딱 45초 사이 문틈에 지게 작대기에 걸려서 다리가 불구가 되었는데 제가 고아원 퇴출할 때 가지도 쩔뚝쩔뚝합니다. 끌어당김 법칙 일명 시크릿을 사람들이 수도 없이 똑같은 생각을 수백 번 수천 번 해서 마법이 일어나지 않는데 한 번 생각에 강력한 시크릿이 발동한다면 이건 정말 강력한 것입니다. Walk-in 외계인이 이 사이트에 강력한 존재가 올 것이다. 누군가 예언한 사람이 말했듯이 말이죠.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 보살.
Hi, Awakening Designer TV. Subscribe and like. Soon after, a timeline, a high vibration world, a five-dimensional rise is unfolding in front of our eyes.